이 프랜차이즈 박람회 오면 이렇게 이제 시식도 가능하죠? 아, 시식도. 아, 이렇게.
국밥 시식하고 가세요.
이렇게 시식도 가능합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시작한 브랜드인데 직영점이 열한 개. 쉽지 않거든요. 직영점만 한다는 게. 아, 이제 본격적으로 가맹 사업을 한다고 그러네요. 매장 많아요?
직영점으로 지금 열한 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직영점으로.
네, 네.
훌륭하네. 예. 그래서 가맹 사업 처음 하시나 봐요?
가맹사업은 네, 이번에 처음.
어, 정의.
네.
그 뭐가 매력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일단
음, 음.
시작을 전라도 광주에서 시작했거든요.
직영점을, 어, 광주 내가 월요일날 내려가는데?
네. 아, 그래요? 사실 맛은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고, 네.
어, 그래요?
또 이제 보시면 메뉴도 한식인데 일반 한식이랑 좀 다르게 저희가 퓨전 한식으로 저희만의 색깔 좀 입혀서 또 저희는 이제 손님이 좀 찾아오시게끔, 네, 그렇게 좀, 그쵸.
정의 한번 봐야겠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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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원래 광주가 맛의 고향 아니에요?
그래서 저 또 맛은 또 자신이 그만큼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어. 정말, 야, 이거 기대, 기대 한번 해봐야겠네.
네, 한번 광주 오시면 한번 식사해 주세요.
예. 월요일날 내려가요.
어, 네.
카네기 사관학교라고 알아?
네?
외식사관학교. 카네기 외식사관학교.
어, 저 그거 잘 모르겠어요.
이은상 교수님이 하는 거. 잘 몰라요?
아, 네네. 제가 잘 몰라요.
어, 그래요? 야, 그렇구나.
네, 저, 전, 저는 좀 위쪽에 있었어가지고.
어, 어.
네네. 한번.
요즘 이제 칼국수가 좀, 좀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프랜차이즈 하는 데가. 아, 예, 예.
칼국수는 항상 있었어요. <laughs>
근데 그게 삼십 년 된 집이면 노포 <clears throat> 맛집이네요.
예, 예, 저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희 일반 저희가 가맹점 수는 적은데 저희 과반수 이상이 지금 십오 년, 이십 년씩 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어. 어우, 경쟁력이 있구나.
저희 일 호 가맹점이 이천이 년도에 오픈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잘 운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네. 네, 본사는 어디 있어요?
본사는 수원 인계동에 있습니다.
수원 인계동? 어, 거기 마, 그 쉽지 않은 상권인데. 어, 대단하시다.
<laughs> 쉽지 않은 상권인데 잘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강남에 오니까 한식 브랜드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이 옥된장이 최근 들어와서 이제 그 도심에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 많이 생긴다는 거는 뭐냐면 그만큼 이제 관심이 있다. 차, 예비 창업자들이. 그래서 창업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 옥된장이 뭐가 좀 그, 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차별화가 되나요?
아, 운영이 쉽고요.
운영이 쉬워요? 어, 음.
네, 그리고 전문 인력이 없이 또 이제 소수 인원으로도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
아, 그게 가능해요?
네.
어, 본사에서 그럼 다 그걸 다 제공하나 봐요?
네, 저희가 이제 요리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이제 다 교육 과정을 거쳐서 이제 운영들을 잘 하고 계신 점주님들도 꽤 많으시고요.
어, 어. 음. 음. 아, 그 정말로요?
네, 뭐 부부분들이 운영하시는 매장도 있고, 이제 뭐 퇴직하고서 이제 뭐 혼자서 이제 직원 채용하면서 이제 운영하시는 점주님도 계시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소수로 가능하다.
예, 맞습니다.
아, 그게 큰 장점이네요. 요즘 왜냐면 인건비가 워낙 또 사람 채용하기도 쉽지 않고, 어, 부부가 할 수 있고, 또 소수로 할 수 있는, 그, 음, 할 수 있고.
네, 맞아요. 네, 가족 간에도
그 메뉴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게 다, 다 소화가 가능해요?
네, 잘 보시면은 식자재들이 많이 이제 겹치는 품목들이 많아서 네, 네, 식자재 가짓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많아서, 아, 아, 그래요?
어, 한번 나중에 가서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음, 네.
네, 무료 시식을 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식하고 가세요. 지금 바로 나오거든요.
네.